제목을 그냥 일반적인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성북 창작 연극 페스타 나만의 유일한 창, 여기도 성북 창작 연극 페스타가 주제목이잖아. 여기 서울 돈화문 국악당이라는 데는 항상 서울 돈화문 국악당이라는 거 요거를 브랜드화 시켜놨어.
예. 음,
그리고 그 뒤에 제목을 붙여놨다고. 이게 왜 그러냐면 검색이라는 데서 아까 그 뒤에 제목은 한번 쓰고 없어지는 거잖아요.
그렇죠.
근데 도남 국악당은 없어지는 게 아니야. 그러니까 도남 국악당을 치면 나오게끔 하려고 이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거야. 그래서 그걸 키워드라 그러고 브랜드라 그래도 돼요. 그런 식으로 쓰는 게 좋아 사실은. 서울 돈화문 국악당 그런 막 이렇게 엄청나게 나오잖아.
이거 올리려면 여기서 그 성인 카테고리로 들어갔는데
올릴 때는, 올리는 거는 저기 선생님 홈페이지에서 올려요? 아니면 사진방송에서 올려요? 그럼 뭐
홈피에서 올렸거든요.